안녕하세요. 메몽이에요. 제가 곧 실습, 보육 실습을 나가게 되는데 레알로 이 일 뒤면 제가 보육 실습을 나가거든요. 그러면 뭐 앞치마나 덧신 소개 및 아, 수첩 이런 것도 소개해드리고 비오네이포 다음으로 덕질하는 보노보노, 제가 보노보노도 덕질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노보노 이번에 제가 시기를 많이 놓쳤는데 근데 제가 왜 신경을 안 쓴 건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근데 그치만 지금 와서 실습을 잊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보노보노, 오 일, 오 일 동안 보노보노를 막 알았어요. 샀어요. 아! 보육 실습 그거를 먼저 해볼까요? 고고! <laughs> 제가 학교에서 이렇게 받았거든요. 조금 저렴한 거 하고 싶어서 덧신은 이걸로 했고, 이거 귀엽죠? 그래서 이거랑 조금 세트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제가 앞치마 이걸로 샀어요. 이렇게. 괜찮죠? 이게 무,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 건지 좀 무릎, 무릎 위까지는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샀습니다. 오른쪽. 왼쪽에 다는 게 낫겠죠? 오, 오, 괜찮은데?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신고 월요일 이십 일부터 실습을 시작하게 돼요. 치마를 구매할 때는 이렇게 주머니가 깊은 걸로 사야 돼요. 제가 지금 긴 게 그나마 닌텐도밖에 없어서 닌텐도를 이렇게 넣어도 다 잠길 정도로 이렇게 돼요. 실습할 때 중요한 거, 수첩. 그래서 저 솔직히 수첩에 있는데 또 옛날 거라 선물 받은 거긴 한데 이게 이렇게 노랗거든요? 근데 화면에서는 별로 그렇게 안 노랗게 보이네? 이게 종이가 노래가지고 뭔가 조금 옛날 일기 적는 느낌 들어서 뭔가, 그리고 보육실습 하는데 뭔가 분, 뭔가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새로 하나 장만을 했어요. 그래서 첫날에 제가 물어봐야 할 것들을 이렇게 적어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미리 적어놓으면 좋아요. 제일 좋아하는 보노보노! 아, 진짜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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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이거는 마켓에서 서로 이거 직접 거래를 했거든요. 이게 바로 이것도 알라딘 보틀인데 이게 유리 보틀이에요. 아, 진짜 너무 이뻐. 진짜. 진짜 개 이쁘죠? 아, 너무 예뻐. 근데 좀 무겁긴 한데 이거 그냥 깨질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쓰려고요. 피규어, 아, 피규어부터 할까요? 아니면, 아, 일단, 아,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이거, 이거 큰 것부터 뜯을게요. 큰 것부터. 진짜 레알 완전, 아! 진짜 말해 뭐해. 었어요. 네, 이렇게 이걸 빼고, 이거는 제 친구랑 같이 구매한 흰둥이 실리콘 지갑이에요. 어! 아, 레알 귀여워. 어! 와, 이게 이렇게 크구나, 컵이. 아, 커서 더 좋다. 너무 귀여워, 너무. 아, you so very cute. 아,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엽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서 눈물 나올 것 같아. 이래서 덕질은 행복한 거야. 실습이 너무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그 와중에 또 보노보노 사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참 이상한 두 번째 컵. 아, 원래 이거, 이거, 이거랑 옐로우 버전으로 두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우, 없더라고요. 구하고 싶어도. <gasps> 아! 이거, 이, 이, 아, 이, 아, 너무 귀여워. 그냥 이거랑, 그리고, 아, you so very cute. 여기다 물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이제 다음으로 피규어를 까볼게요. 이거 예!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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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대박! 이게 이렇게 보내주셨어. 어떡해. Oh my god. 아, 이거 하나하나 다 어떻게 까보죠? 지금 저, 지금 저 엄마랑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저 일단 이, 이렇게 하고, 아, 너무, 아, 너무 동글동글해서 귀엽고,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고, 랜덤으로 하나 뭐 보내주셨다고 했는데, 그건 보노보노였으면 좋겠어요. 나 하나. 처음부터 집자마자 보노보노가 나왔다. 보노보노 이렇게 완전 초 미니미니 했어? 이 미니미니가 이렇게 비쌌다니. 울고 있는 보노보노. 너무 작고 소중하게 생겼어. 아, 너무 발, 손도 발도 발도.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이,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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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머리에는 여기 꽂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친구. 자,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아! 귀여워. 아, 자, 다음에 깐 건 너구리예요. 와, 근데 상품 진짜 좋네요. 깨끗하고. 요거랑 뒤, 이엽. 근데 얘, 얘 뭐야, 너구리는 눈을, 뭐야, 눈을 가, 아, 감고 있는 건가?
네. 그다음 오! 유스베리 포로리! 너무 귀엽죠? 아, 이렇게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열쇠고리만 잡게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오, very cute. 오, 다음은 동구리 아저씨다. 동굴 아저씨. 그 항상 보노보노가 상상하는 동굴에 가두는 아저씨 있잖아요. 그 아저씨예요.
강에서 길을 잃으면 동굴 아저씨가 나타나서 어딘가 모르는 데로 데려가 버릴 거야.
길 잃은 애는 이쪽으로 가는 거다. 자, 이 헛간에 가두어야지.
동구리 아저씨. 옆, 뒤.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아, 이거 그 다음에 강아지다. 그 똥 싸는 강아지 멍멍인가?
걔 멍멍아.
멍멍이. 오! 진짜 이, 이거 중에서 제일 귀여웠던 보노보노. 완전 귀여운 보노보노. 이게 뭐야, 얘 완전 신난 보노보노. 귀여워. 그 다음에 얘가 그 도리도리. 완전 귀여워.
안 돼, 울면 안 돼, 도리도리야. 울지 마, 도리도리야.
아, 그 다음은 그냥 가만히 있는 포로리다. 아, 그 랜덤으로 하나 보시, 보내주신다는 거 있잖아요. 그 동굴 아저씨예요. 아, 이거 그냥 그대로 넣어놓을게요. 아, 아, 본, 아, 보내, 보내줘도 보노보노 보내줘야지, 무슨. 아, 그 다음에 해내기, 해내기. 해내기 알아요? 그 맨날 보노보노랑 막 같이 노래 부르고 막 그랬던 그 귀여운 아이인데. 얘도 맨날 너구리한테 맞고.
얘들아! 얘들아! 니네들은 누구니?
귀 아프다! 너 작은 목소리로 말해!
안녕.
아, 얘, 얘도 귀엽다. 너무 잘 나왔어. 그 다음에 보노보노 가만히 있는 보노. 이렇게 해서 총 열 세트예요. 어, very 귀여워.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